자, 고등확통 RPM 311번입니다. 자, 할아버지 할머니 포함 가족 10명이 식사를 하려고 이제 직사각형 모양의 테이블에 둘러앉는데, 자, 할아버지 할머니가 의자 두 개 있는 쪽, 여기죠. 자, 이쪽에 나란히 앉을 확률. 네, 너무 어둡게 돼지코처럼 나오네. 이렇게 앉으실 확률을 구해라 했습니다. 일단 전체 표본 공간의 원소의 개수를 구해볼까요? 그냥 10명이 원순열로 앉는 거는 하나 빼서 9 factorial 되겠죠. 하나를 고정시키고, 근데 원하는 사건, 할아버지 할머니는 이쪽에 앉아야 돼요. 그러면 처음에 할아버지 할머니를 기둥으로 쓰자, 아니면 이제 뭐 기준으로 쓰자면은 여기 앉으시나 여기 앉으시나 똑같죠. 일단은 그러면 여기 앉으신다고 했을 때 지금은 할아버지 할머니밖에 안 계시기 때문에 오른쪽에 앉으시나 이제 빗금친 부분에 앉으시나 왼쪽에 앉으시나 구분이 안 됩니다. 일단은 앉으셨어요. 그러면 나머지 가족이 8명이죠. 8명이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은 8 factorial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여기, 여기, 뭐 여기 다 앉으시겠죠. 앉으실 거예요. 할아버지 할머니 여기 앉아 계실 때는 나머지 가족은 이렇게 앉을 겁니다. 그러면 할아버지 할머니가 자리를 맞바꾸실 경우가 있겠죠? 이 두 분이서 바꾸시는 거는 서로 다른 경우가 되니까 곱하기 2 factorial이 되겠습니다. 자, 따라서 확률은 9 factorial 분의 8 factorial 곱하기 2 해서 9분의 2가 답이 되겠습니다.